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롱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코토부키야 프라모델 메가미 디바이스 불렛 나이츠 엑소시스트. 자, 지난 시간에 엑스큐션에 이어서 이번에는 엑소시스트입니다. 2월 달에 출시가 됐고요. 금액은 엔가로 6,200엔. 오늘 리뷰도 베스트하비에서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약간 사이코끼 있는 수녀? <laughs> 특히 엑스큐셔너도 만만치 않다 생각했는데 이쪽이 더 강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번에도 꽉 찼겠죠? 오, 그러네요. 부품이 그래도 옵션이나 이런 게 좀 있네요. 역시 소체는 아마 뭐 사실상 똑같지 않을까 싶거든요. 색깔만 조금 다를 테니까 한번 쭉 꺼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A부터 L 런너까지 꺼내봤습니다. 엑소시스트도 역시나 똑같네요. 거의. 예, 런너 구성이랑 이런 거 비슷하고, 그리고 뭐 머리카락 스타일? 뭐 그런 거 정도만 다른 것 같습니다. 뭐 베이스 들어가 있는 것도 똑같고, 머리 같은 경우도 비슷하네요. 예. 얘는 지금 보니까 랜서 같죠? 랜서 머리카락 같은데 이거는. 그리고 아마 앞머리 같은 경우는 신규 런너로 사용을 하겠죠? 자, 다음은 소체에 쓰이는 나머지 부품들입니다. 역시 블랙나이츠답게 이 Q 런너, 이게 다리 파츠 그대로 들어가고, U 런너 클리어로 된 요 발, 힐 부분이죠. 요것도 그대로 들어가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 엑스큐셔너 할 때 못 봤던 게 이 M 런너네요. 여기에 이제 신규 파츠라든가 이런 것도 클리어로 또 들어가 있는 게 인상적이군요. 그리고 손과 표정, 그리고 엑시드 바인더라고 하는 다른 옵션입니다. 이것도 역시 그 엑스큐셔너랑 마찬가지로 다른 옵션을 활용을 한 이제 무기를 낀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데칼 이번에는 메탈릭으로 된 골드 데칼이 쓰이더라고요. 역시 이번에도 전반적으로 화려하네요. 그리고 어차피 이따 보겠지만 표정들 굉장히 당황스러우면서도 좀 놀라운 그런 표정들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코토부키야 샵 한정판으로 머리카락 색깔이 검은 머리인 파츠가 있어요. 이거는 좀 적용을 해볼까요? 얘가 보라색 머리잖아요. 네, 보라색 머리니까 검은 머리면 또 어떨지 궁금하긴 하네요. 자, 그럼 조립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자, 이렇게 해서 엑소시스트 완성을 했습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완성하고 나니까 이 R런너 범용 조인트는 상당히 많이 남더라고요. 예, 필요한 분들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도 그 기존에 <laughs> 쓰이던 흉부 파츠가 또 남더라고요. 이거는 남는 그 정크들과 함께 활용을 하세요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이번엔 지난 시간이랑은 다르게 좀 이제 스커트 형태의 그런 외장들이 들어있다 보니까 좀 이제 좀 심플하더라고요. 스커트가 굉장히 좀 큰 편이고 부품 수는 좀 심플한 편이고. 뭐 근데 부품 수가 문제겠습니까? 얘는 표정이 진짜더라고요. 와. 아무튼 그래서 기존의 블랙나이츠가 사용하던 하체 파츠와 신규로 들어간 요 헤드 유닛 부분, 헤드 파츠 같은 경우는 요 바이저 부분이 신규로 또 들어갔더라고요. 굉장히 좀 독창적이었고, 그 외에는 기존에 들어가던 각종 손들, 그리고 또 신규로 들어간 게 십자가. 십자가는 사방으로 이제 3mm 조인트가 있어서 다양하게 다른 조인트들과 또 활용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 외에도 이제 기존에 항상 들어가던 3mm 조인트용 허벅지나 팔 파츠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소체부터 보도록 하죠. 개인적으로 이번 소체 보고서 좀 놀란 부분이, 아, 이번에도 이제 흉부라든가 복부에 좀 신경을 썼구나, 골반에도 신경을 썼구나, 뭐 이것저것, 지난주에 만들었었던 엑스큐셔너랑은 또 다르더라고요. 가장 먼저 놀라웠던 건 표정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런 표정을 만든다고? <laughs> 아니, 십자가까지 있고 이런 앤데 표정은 약간 사이코틱한 느낌. <laughs> 어느 각도에서 봐도 사이코스럽습니다. 혀를 딱 약간 뭔가 입맛을 다시면서 약간 눈꺼풀 꿈틀꿈틀하고 있는 것 같은 굉장히 요 독창적인 표정에 이게 입이 안 벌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놀랐어요. 솔직히 많이 놀랐어요. 아니, 이런 표정을 만든다고? 포즈만 살짝 취해줘도 너 맛있게 보인다? 막 이런 <laughs> 느낌의 굉장히 위협적인 것 같은 뭔가 무서운 그런 표정이더라고요. 이거 근데 또 이게 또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이 표정이 이게 메인 표정이에요. 정상적인 표정이 없어요, 얘가. <laughs> 박스 아트도 이 표정으로 돼 있어요. 이런 무서운 표정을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게 메인 표정이고 다음 표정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번엔 뭔가 감격에 겨워하는, 뭔가 굉장히 감동받은 것 같은, 아니면은 다른 목적이 있나? 되게 부끄러워하는 표정인가 이거? 이거 확대하니까 뭔가 부끄러워하는 표정이 아니네 이거. 눈동자가 하트잖아. 이럴 수가 이런 표정이었어? 아니, 나 이거 그냥 눈동자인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진심 그냥 눈동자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되게 무서운 애였네? 감사합니다. 각도만 조금 바꿔도 되게 위험한 애네. 되게 감사한데요? 코토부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도 세 번째 표정은 좀 정상적인, 눈을 감고 약간 기도하는 것 같은 컨셉에 맞는 얼굴이 하나 있긴 했습니다. 세 개 중에 한 개만 있어요. <laughs> 두 개가 약간 충격적이긴 한데 아무튼 정상적인 것도 있다는 거. 대신에 눈을 뜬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범용성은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 외에도 몸통에도 은근 신경을 쓴 게 이 복부 쪽이랑 그리고 흉부였어요. 흉부 같은 경우는 몸통 아래쪽에 또 파츠를 끼워서 좀 이제 약간 더 노출도라든가 이런 걸 좀 더 준 것도 있고, 옆에서 봤을 때 라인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예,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그리고 복부 쪽보다는 솔직히 골반 쪽을 신경을 되게 많이 썼더라고요. 처음에는 이 복부 가운데도 이게 뚫려 있는 거야 설마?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아래쪽 천이랑 이어져 있는 느낌이었고, 골반 드러나 있는 부분은 이 뒤쪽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그런 형태고, 허리에는 좀 골반 쪽에 이렇게 벨트 같은 것도 디테일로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죠. 그리고 허벅지 파츠 같은 경우도 이전에 그 엑스큐셔너랑 같은 파츠로 바뀌었더라고요. 골반 파츠가 바뀌면서 이 골반을 교체하는 이 다리를 꼬는 듯한 포즈를 취하기가 굉장히 쉬워졌거든요. 이 부분은 참 좋네요. 그리고 스커트 부분도 역시 이번에도 이제 휘날리고 있는 형태를 줬기 때문에 가동하는데 문제 없게끔 해줬어요. 개인적으로 이 골반 활용하면은 이렇게 다리 꼬고 앉아있는 포즈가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전시할 때 이런 식으로 해두는 것도 어떨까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근데 얘는 표정 때부터 굉장히 위험해 보입니다. <laughs> 자, 이번엔 아머들도 다 입혀봤습니다. 일단은 좀 정상적인 형태로 포즈를 취해봤어요. 그 엑소시스트라는 이름에 걸맞는 포즈를 한번 취해봤는데 표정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뭔가 포즈 취할 만한 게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아무튼 예, 이런 식으로 정상적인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실상은 스커트 안쪽에 너클을 숨기고 있는 무시무시한 수녀님이라는 거죠. <laughs> 빼면 너클이 들어있습니다. 너클. 자, 이런 식으로 너클을 손에 쥐어주고 널 위해 이 너클에 기도를 했어 같은 느낌의 포즈도 취할 수 있습니다. 이게 <laughs> 컨셉 참, 참 확실하네요. <laughs> 그리고 이 너클 자체는 이 앞부분이나 옆에 3mm 조인트가 또 많이 달려있거든요. 무려 4개나 달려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개조를 해줘도 됩니다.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콘스탄틴이나 쓸 것 같은 그런 무기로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게 큰 특징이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3mm 조인트 맞네요. 그 외에도 뭐 이렇게 바이저 자체를 얼굴에 눈 아래까지 막 이렇게 씌워준다거나 이렇게 뒤로 접혀있는 뿔을 <laughs> 들어 올린다거나 거의 뭐 뿔이 예 굉장하죠. 그 외에도 뒤쪽에 있었던 이 뭐라 그래야 돼? 바인더? 이거는 약간 머리카락처럼 이렇게 펼쳐줄 수도 있고요.
스커트 자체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조인트가 이것저것 달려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좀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마치 날개처럼 펼쳐주는 것도 가능해요. 자, 이렇게 마치 날개를 펼친 것 마냥 약간 악마가 된 것 마냥 뿔도 만들어줄 수 있고 굉장히 컨셉 되게 독특하네요. 예, 굉장히 놀랍습니다. 무엇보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거는 약간 뭔가 크루세이더 같은 느낌도 들잖아요. 뭔가 물리력을 행사해야 할 것 같잖아요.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너클에서 이 외장을 하나 떼와서 이 십자가에 <laughs> 자, 이렇게 재조합만 해주면 골디언 해머가 아주 뭔가 되게 성스러운 망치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굉장히 물리력이 세 보이고 <laughs> 대화에 좋은 수단일 것 같이 생겼죠? 조인트만 재조합하는 걸로 아예 파츠를 다른 곳에 달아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코토부키야의 특징 중 하나가 3mm 조인트가 정말 많잖아요. 이 옵션들에도 3mm 조인트가 있다 보니까 원하는 대로 좀 재조합을 해줄 수 있다. 요것도 좀 큰 특징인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메가미 디바이스 불렛 나이츠 엑소시스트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여러모로 좀 쇼킹한 그런 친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봤었던 다른 메가미들보다도 분명 지난주에 엑스큐셔너도 만만치 않게 좀 놀라웠는데 이번엔 더 놀랍네요. 네, 표정 하나로 모든 거를 다 해먹는 것 같은 그런 무시무시한 메가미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준비생활 되시고요. 가보겠습니다. 재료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